가요. 어, 나는 갔는데 친구야. 어이구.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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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빠방! <laughs> 그나마 상성이 여기가 지금 되게 좋은 상성이라 카밀 상대로 피오라가 원체 좋아서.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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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어, 살았네? 살았네? 이걸? 이걸 이렇게 계산해버렸다고? <laughs> 클라스 클라스 개웃기네. 이게 바로 소나식 invade인가? 본인을 미끼로 삼아? 일단은 스타트가 오지게 좋네요. 와, 잠깐만. 아, 볼베. <laughs> 야, 볼베 서폿이었어? 와, 얘 뭐야? 서포템 안 샀어. 저게 그 이번에 라이엇이 추구한다는 프리시즌만의 new meta인가? 야이 미친. 야이 미친. 야이 미친. 야, 얘가 왜 여기 있냐? 깜짝 놀랐네. 더 들어올 것 같죠? 어, 됐다. 가는 중. 가는 중, 가는 중. 비벼, 비벼, 비벼. 클릭 못하게. 아우, 아우. 휴. 아우, 자꾸 와. 와, 저거 서포템도 안 가더니만 아주. 아, 저기 들어가서 그냥 점화만 박으면 잡는 건데. 이게 뭐야. 왜 나도 가야 되잖아, 이러면. 야, 다 잡아라, 다 잡아라, 다 잡아라, 다 잡아라. 다 잡아라. 어? 저거까지? 처형이냐? 아, 처형이네. 볼베 엄청 돌아다니네. 와, 이 볼베 미친거 아니야, 저거. 얘 왜 가만히 있어요? 짜잔. 아, 리산드라 개편하당. <laughs> 리산드라 너무 편, 너무 편하당. 와, 볼베 또 온다, 볼베 또 온다. 피하고. 아, 볼베 때문에 못 들어. 아, <laughs> 아, 저 곰탱이 저거. 아우, 저 곰탱이 계속 와. 아우, 징글징글. 야, 끝까지 얘 서포템 안 사요. 그 지금 쟤네 와드가 <laughs> 없어. 진짜 리얼 개빠꾸가 없는 게 쟤네 지금 와드 못 깔아요. 와드 개수 무조건 모자라. 서폿이라고 갖다 박아놨더니 저러고 있어가지고. 아, 뒤로 돌아가고 싶기는 한데. 이야, 뭐야 이건 또. 쓰고. 어우, 야, 창 날아오는 거 봐. 아프다.
아, 저 상남자를 어떻게 할꼬 저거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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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대시 없었냐? 대시 평평하면 딱 잡을 것 같았는데. 너무 들어가고 싶은데 친구들. 잡고 소나님 이거 때려주시죠. 나도 한번 빠져주고. 아, 한 대만 더 때려. 그렇지, 나이스. 으아. 아, 벨트, 벨트 있었나? 아, 벨트 있었으면 그냥 삐빅하면 다 잡았을 것 같은데.
때려. 그렇지, 나이스.
아, 저 노빠꾸 진짜. 야이씨. 한번 땡겨지고 움직이면, 아, 안되네. 나 왜 이렇게 세 근데? 데미지? 데미지 미쳤는데 지금? 호잇! 요잇! 요잇! 살짝 피해주고 딱 붙어서 나이스. 야, 데미지 졸라 센데 나? 제가 여태까지 했던 수많은 리산드라 중에 딜은 제일 센 것 같은데? 잉? 가요. 어, 나는 갔는데? 친구야? 어이구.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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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빠방! <laughs> 와우. <laughs> 야, 왜 이렇게 세? 야, 리산더 킬 먹으니까 세다. 오, <laughs> 이전에 느껴보지 못했던 재밌네? 사실 이쯤 되면 이제 쟤네, 그, 쟤네가 딱 지금 조합이 초반러시 조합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 친구 때문에 솔직히 쟤네 조합이라기보다 그냥 이 친구가 그 약간 강제적으로 초반러시 조합을 만들었는데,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시야 싸움이나 이런 거에서 저쪽이 불리할 수밖에 없는데. 이번에 소개해드릴 약은 데캠 리산입니다. 딜이 세요. 끝. 야, 근데 니네 그러면 안 돼. 야, 미친놈들 또 들어가는 거 봐 이거. 또 또 정신병 다시 타지 또. 또 들어오지 니네. <laughs> 이게 이게 양학인가? 이것이 그 양학인지 뭔지 그건가? 캬, 강하다. 강하다 리산드라. 진짜 딜 개센데? 여기에 화염의 드래곤까지 먹으면 어떻게 될라나? 나 근데 진짜로 이렇게까지 센 리산드라는 처음 해봐요. 그 보통 이제 딱 그냥 딜 서포트용 느낌으로다가 많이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폭풍성장해본 적은 없는데, 아, 역시 사람이 어떤 똥챔이어도, 아, 똥챔이란다. 똥챔은 아니지. 어떤 챔피언이건 킬 잘 먹으면 세구나.
나 리신이라 그랬어요? 아 그래? 아, 발음 비슷하잖아. 야, 이 빠꾸 진짜. 와우. 야, 리산드라로 챌린저 가자. <laughs> 제라스 버. 아, 기분이다. <laughs> 사장님, 사장님 기분이다. 오늘은 내가 쏜다. 야, 근데 내가 곧 이천 얼마 갖고 있었는데 고작 이거 하나밖에 못 사네. 아이고. 리산드라는 따로 장인일 것까지는 없어요 사실. 야, 장인 타이틀도 그 챔프가 많이 안 쓰이고 하니까 멋있어 보이는 거지, 리산드라처럼 다 잘하는 챔피언은 장인이라는 칭호 넣어봐야 의미가 없어. 그런 챔은 보통 사기라고 하죠. 그리고 그쯤까지 갔으면 이제 막 제라스웨인 리산드라 뭐 이런 식으로 갈 거면은 사실 그냥 미드 라이너예요. 어? 아우 아우, 야, 이거 못 잡았니? 아, 아깝다. 다 각자 노네 우리 팀. <laughs> 다 각자 노는데 너무 잘 커가지고 이게 되네. 이게 개인 플레이의 정점인가? 다 따로 노는데 그냥 졸라 세가지고 어떻게 다 되네. 이거 봐요, 이렇게 쉬운데. 슬쩍 슬쩍 점화 걸어놓고. 아, 이런 빠꾸머신. 안녕하세요. 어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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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궁이 없어 이럴 때. <laughs> 메자이. 나의 메자이가 자꾸 이렇게 된 이상 어디 갈 때까지 가보자. 데캡이다. 안돼, 내 거야 메자이. 팔라고 하지마. 아까 팔 스택 있잖아. 그래도 겨우 팔 스택, 팔 스택이 쌓여서 십육 스택이 되고 십육 스택이 쌓여서 이십오 스택이 되는 거야. 이십오 다음은 십오라고? 뭐 그렇긴 한데 여기서 pentakill을 한다면 이십오 스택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? 사, 오, 이십이잖아. 수학적으로 계산해봤을 때 이번에 pentakill 하면 돼요. 그럼 깔끔하게 이십오 스택으로 끝낼 수 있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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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pentakill 계획 망치지 마라. 간다, amazing penta machine! 다 뺏겼어! <laughs> 아! 안 들어가. 나 쫄보야. 야! 죽여라! 빨리, 빨리 부숴줘! <laughs> 안 돼! 야, 이제 일부러 안 쳤어, 얘네. 나쁜 놈들. 그래서 최종, 최종 결국 팔이었나? 아무튼 뭐 잘 들어갔으면 됐죠. 휴, 개꿀.